094840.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 방법에 관한 전자책이 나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동영상 설명란의 링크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슈프리마에이치큐입니다. 슈프리마에이치큐, 는 동사는 2000년 설립되어 인적분할, 물적분할을 하였으며 현재는 바이오인식 기술을 이용한 보안 시스템 ODM 사업과 ID솔루션 사업을 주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음. ID솔루션 사업은 국내외 공공부분 사업의 지문인식 관련 기술 및 제품을 공급하고 있으며 동사는 축적된 바이오인식 기술을 바탕으로 바이오인식 시장을 선도하고 있음. 매출 비중은 바이오인식 시스템 등 약 90%, 브랜드 매출 외 10% 등으로 이루어져 있음. 기업 개요 대시 2015년 12월 ID솔루션 및 융합보안 사업 부문, 동사, 존속법인, 과 바이오인식 시스템 및 솔루션 사업 부문, 슈프리마, 신설법인, 을 인적 분할하였음. 대시 각국의 정부 주요기관 및 출입국 심사의 바이오인식 기술을 이용한 네이토넬 ID 구축, 자동 출입국 심사, 차세대 전자여권 발행, 전자투표용 유권자 확인 카드 발급 등의 공공사업에 참여. 대시 종속기업으로 ID솔루션 제품의 국내외 판매업을 영위하는 슈프리마 ID, 지문인식 제품의 공공 프로젝트 수행 및 국내 판매를 담당하는 슈프리마 BV 등을 보유. 재무 대시 주력인 보안 시스템 ODM과 ID 솔루션의 수주 정체하였으나 경영 컨설팅의 수요 증가로 매출 규모는 전년 동기 대비 소폭 확대. 대시 원가 구조 저하와 인건비, 지급 수수료 증가 등에 따른 판관비 부담 확대로 영업이익률 및 순이익률 전년 동기 대비 하락하였으나 여전히 우수한 수익구조 견지. 대시 안전 및 보안에 대한 요구가 증대되는 가운데 각국의 바이오인식 기술의 도입 증가와 무인경비의 수요 확대 등으로 외형 성장 전망. 2022년 12월 9일 14시 40분 기준 장중 슈프리마에이치큐의 시가총액은 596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별표 사인 현재 주가입니다. 슈프리마에이치큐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닥 1184위입니다. 슈프리마에이치큐의 상장 주식수는 1047만 1840주입니다. 슈프리마에이치큐의 액면가는 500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슈프리마에이치큐의 PER은 5.14배이고 추정 PER은 N/A배이며 동종업계 PER은 12.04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PER은 7.14배를 보여주었으며 EPS는 1014원을 보여주었고 BPS는 17,280원을 보여주었으며 PBR은 0.42배를 보여주었습니다. EPS는 1108원이고 추정 EPS는 N/A1입니다. PBR과 BPS는 각각 0.31배, 18,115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N/A % 사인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5점 만점의 N/A이며 목표 주가는 N/A1입니다. 영업이익은 영업소득 대시 영업비용 으로 영업이익이 크다는 것은 회사가 돈을 잘 벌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를 보면 20번지억 원, 43억 원, 67억 원입니다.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 대시 각종 비용으로 순수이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를 보면 82번지억 원, 69억 원, 121억 원입니다. 슈프리마에이치큐의 재무를 보니 상장 폐지 당하지는 않을 것 같네요. 최근 부채 비율을 보면 6번지 95%이고 유보율은 4658.01%입니다. 부채 비율이 상당히 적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상당히 많은 편입니다. 회사에 남는 게 돈이네요. 먼저 금일 국내 지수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는 2385.06이며 전일 대비해서 13.98 더하기 0.59% 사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코스닥 지수는 718.46이며 전일 대비해서 5.94 더하기 0.83% 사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슈프리마에이치큐의 2022년 12월 9일 14시 40분 기준 장중 현재가는 5,690원이며 이 수치는 전일 종가인 5,740원보다 50원만큼 하락하는 모습이 나와주었습니다. 최근 5일 종가들의 평균은 5,842원입니다. 금일 종가가 5일 평균보다 낮은 가격에 있으므로 단기간 하방이 힘이 있다고 생각해볼 수 있겠습니다. 슈프리마에이치큐의 종가는 5,690원이며 주가가 슈프리마에이치큐의 20일 이동 평균선 및 볼린저밴드 중심선보다 아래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슈프리마에이치큐의 종가는 5,690원이며 주가가 슈프리마에이치큐의 241 이동 평균선 아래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동평균선의 배열을 보면 장기 이평선인 121선과 241선과 481선이 역배열을 이루어주고 있습니다. 오늘 종가와 20일 이동평균선 사이의 이격도가 97%입니다. 금일 슈프리마에이치큐는 거래량 9,213 주가 거래되었으며 거래대금 5200만원이 움직였습니다. 금일 거래원별 거래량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금일 매도 상위 거래원은 각각 키움증권에서 2,575주, 한국증권에서 1,216주, 삼성에서 980주, 하나증권에서 900주, 골드만에서 443주를 매도하였습니다. 금일 매수 상위 거래원은 각각 유안타증권에서 1,688주, NH투자증권에서 1,230주, 삼성에서 1,156주, 미래에셋증권에서 693주, 키움증권에서 552주를 매수하였습니다. 최근 5일간 외국인은 4,316주만큼 순매도를 하였으며 기관은 0주만큼 순매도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주식하는 사람들 모두 성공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슈프리마에이치큐 주가 전망 및 차트 분석.